안녕하세요. 스톰엑스 홀더 여러분, 코인선생 코선생 인사드립니다. 오늘도 스톰엑스 영상으로 준비했는데요. 많은 분들이 출금을 팔월 사일 전까지 맞춰야 된다고 하는데, 이게 팔월 사일 전까지면은 팔월 삼일까지 아니냐, 이제는 안 되는 것 아니냐라는 분들이 조금 많이 계신 것 같아서 제가 정확하게 오늘 업비트 측에 문의를 해서 답변을 가져왔고요. 이 내용을 토대로 여러분들에게 중요한 내용 전달 드릴 거니까 영상 시작하기 앞서서 좋아요 버튼과 구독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고 영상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결론부터 말씀을 드리자면 팔월 사일까지, 바로 오늘이죠. 오늘까지는 출금 가능하니까 출금해도 된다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오늘 안에 스톰엑스를 업비트와 빗썸에서 다른 해외 거래소로 옮겨야 된다는 말이겠죠. 그런데 문제는 정말로 많은 거래소에 이 스톰엑스가 상장이 되어 있다 보니까 어디로 옮겨야 할지 고민이 많이 되실 거예요. 특히 이제 여러분들이 이렇게 체인지나우처럼 비싼 가격을 보여주고 있는 거래소들이 눈길이 좀 가실 것 같아요. 왜냐하면 다른 거래소는 영 점 일오 원 정도인데 여기는 이 점 팔구 원 정도로 거의 삼 원이죠. 삼 원이라고 치면은 거의 스무 배 가까이가 차이가 난다라는 거예요. 눈이 안 갈 수가 없죠. 그런데 문제는 여기는 거래가 이루어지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십칠 달러라는 거래 대금이 발생을 하고 있긴 하지만 이거는 사실상 우리 개인 투자자들이 거래하는 게 아니라 마켓 메이커, 유동성 공급자들이 유동성을 공급하기 위해서 호가를 서로 제시하면서 발생하는 거래 대금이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쉽게 말해서 우리가 거래하는 거래 대금이 아니다. 우리는 실제로는 거래가 불가능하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가 선택할 수 있는 거래소는 게이트 아이오 아니면은 바이드파이, 이 두 가지 정도로 축소가 될 것 같은데, 바이드파이는 일단 거래 대금 자체도 적기도 하고 사기 거래소란 말이 너무 많이 있기 때문에 우리는 게이트 아이오로 옮기는 것이 가장 현명한 선택이 될 것 같아요. 그런데 문제는 대부분의 넴코인 스톰엑스 홀더분들은 업비트, 빗썸 같은 국내 거래소는 많이들 접해 보셨겠지만 이런 해외 거래소는 많이 접할 기회가 없으셨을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많이 생소하시고 옮기는 것조차 어려우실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게이트 아이오라는 해외 거래소에 가입하는 방법부터 케이와이씨 인증하는 방법, 그리고 지갑을 이동하는 방법까지 제가 모두 다 쉽게 정리해서 자료로서 정리를 해 두었습니다. 여러분들은 제가 드리는 자료만 보시고 그대로 따라 하시면은 여러분들이 들고 있는 스톰엑스를 게이트 아이오로 쉽게 옮기실 수 있다, 이 말씀을 드릴게요. 일단 게이트 아이오 같은 경우는 전 세계에서 탑 텐 안에 드는 대형 거래소이기도 하고 정말로 안전한 거래소입니다. 뿐만 아니라 거래대금 또한 팔십 퍼센트 가까이가 이 거래소에서 발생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열로 옮기게 되면은 쉽게 매수 매도가 가능하다. 그러니까 쉽게 우리가 팔아 제낄 수 있다라는 거죠. 여러분들이 들고 있는 스톰엑스를 처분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게이트 아이오로 옮기셔야 되고, 가입하신 다음에 케이와이씨 인증, 지갑 이동까지 마치셔야 되는데, 요거를 제가 자료를 만들어 두었으니까 요거를 보시고 옮겨라, 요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이해가 되시죠? 그래서 요 자료 한번 받아가고 싶다 이런 분들은 여기에 나와 있는 제 개인 번호 공일공 이칠사공 육이공이 번으로 스톰이라고 딱 두 글자 문자를 남겨놓으시면 제가 방금 말씀드린 자료를 바로 보내드릴 거니까 그 자료 보시고 오늘 안에 게이트아이오로 여러분들이 들고 있는 스톰엑스를 옮기시면 되겠습니다. 일단 여러분들 옮겨놔야지만 사라지지 않는 거예요. 옮겨두고 우리가 뭐 대응을 하든 뭐 바로 매도를 하든 그건 나중에 가서 결정할 문제고, 일단 우리가 옮겨놔서 살려둬야 돼요. 무슨 말인지 이해가 되시죠? 지금 시간이 정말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현재 시간이 이제 팔월 사일 오후 일곱 시죠. 일곱 시 이십 분이니까 이제 얼마 안 남았어요. 정말로. 빠르게 여러분들이 옮기셔야 되고, 아마 여러분들이 제 영상을 보실 때쯤이면은 아마 시간이 조금 더 흐른 뒤일 거라고 생각이 돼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바로 저한테 연락을 남겨놓으시고 바로 제가 확인한 대로 보내드릴 거니까 자료 받아가셔서 바로 옮기시기 바랍니다. 당연히 무료니까 부담갖지 않으셔도 되고요. 무료인 대신에 여러분들에게 저도 부탁을 두 가지만 드릴게요. 첫 번째는 제가 매일같이 영상 다섯 개 올려드리고 주말에는 두 개씩 올려드립니다. 제가 영상 올려드릴 때마다 열심히 시청만 부탁드리고요. 두 번째는 저희 채널 자주 오실 수 있도록 구독 버튼 잊지 말고 눌러주시고 제 영상에 좋아요 버튼도 잊지 말고 꼭 한 번씩 부탁드린다는 점, 이 두 가지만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이 두 가지 돈 드는 거 아니고 어려운 거 아니니까 꼭 한 번씩 부탁을 드리고요. 여러분들이 이것만 해주신다면 저는 얼마든지 무료로 여러분들이 도움을 드릴 거니까 저와 함께 스톰엑스에서 탈출까지 한번 같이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시겠죠? 일단 스톰엑스에 대해서 정말 중요하게 전달 드려야 될 내용들은 다 전달드린 것 같고, 지금부터는 여러분들이 반드시 알고 계셔야 되는 한 가지만 더 전달 드려보고 오늘 영상 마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여러분들도 이 이야기는 한번 들어보셨을 거예요. 트럼프가 미국을 가상화폐 수도로 만들겠다. 이 이야기는 다들 알고 계실 겁니다. 그리고 이 트럼프라는 양반은 이걸 실제로 실현시키기 위해서 재무장관, 에스이씨 위원장, 그리고 디지털 자산 대통령 자문위원장, 에이아이 crypto 수석 고문, 부통령 등 자리들의 암호화폐에 대해서 친화적인 인사들을 임명을 시켜왔습니다. 그리고 최근에 미국 하원 의원에서도 이 가상자산 관련된 법안이 통과가 되게 되면서 시장 자체가 강세로 들어서게 되었죠. 근데 문제는 이 트럼프 대통령이 이 대통령직으로 장사를 하고 있다는 겁니다. 본인의 권력을 이용해서 시장 자체를 강하게 만들고 본인의 이름을 딴 밈코인인 트럼프 코인을 상장을 시키는 등 이런 것들로 결국 상장 하루 만에 만 팔천 퍼센트라는 어마어마한 상승을 만들어냈고, 이걸로 트럼프 자체도 돈을 어마어마하게 쓸어 담았어요. 원래도 돈이 많던 사람인데 이 짓을 해서 큰 돈을 더 벌어갔다라는 거죠. 그리고 이런 코인들은 해외 거래소에서만 펌핑이 나온 게 아니라 업비트, 코인원, 빗썸 같은 국내 거래소에서도 큰 상승을 만들어내곤 합니다. 그래서 이러한 코인들이 해외 거래소에서 펌핑이 나온 다음에 그 다음에 국내에 새롭게 상장될 때 이런 코인들을 한 번씩 잡아보는 것도 여러분들에게 큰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일단 트럼프가 대통령직으로 돈벌이 하는 거, 이거 굉장히 좀 안 이곱긴 합니다만 뭐 이거는 우리가 안 이곱다고 해서 뭐 할 수 있는 게 없겠죠. 그럼 우리도 이걸로 한번 돈 벌어보자, 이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이제 저는 신규 상장 코인들을 좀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신규 상장 코인들 중에서도 정말로 큰 상승 나오는 코인들이 있거든요. 특히 해외에서 먼저 한번 해먹고 난 다음에 국내로 오잖아요. 정말로 큰 수익 나오곤 합니다. 그래서 제가 이 해외에서 해먹은 코인들 중에서 신규로 상장한 코인들에 대한 매수 타점, 즉 시초가죠. 이 시초가를 잡는 걸 굉장히 좀 여러분들한테 중요하게 말씀을 드리는데요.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신규 코인 허구한 날 업비트, 코인원, 빗썸에 상장이 됩니다. 그런데 여러분들이 단 한 번도 시초가를 제대로 한번 노려보신 적이 없을 거예요. 그래서 앞으로 새롭게 나오는 신규 코인들에 대한 시초가를 한번 잡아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최근에 업비트에 상장했던 하이퍼레인 아시죠? 하이퍼레인 같은 경우도 해외 거래소에서 먼저 큰 상승을 만들어냈었고, 국내 거래소에서 상장하자마자 어떻게 됐죠?
무려 육백 퍼센트에 육박하는 정말로 큰 상승이 나오게 되었어요. 그리고 이 코인을 시초가에 공략을 하시던 분들은 정말로 큰 수익을 가져갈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앞으로는 이렇게 해외 거래소에서 한번 슈팅이 나왔고 그 다음에 국내 거래소로 신규 상장되는 코인들에 대한 시초가를 한번 잡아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 여러분들이 놓치지 않고 잡아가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까먹지 마시고 여기에 나와 있는 제 개인 번호 공일공 이칠사공 육이공이 번으로 시초가라고 딱 세 글자 지금 바로 문자를 남겨놓으시면은 신규 코인이 나오면 바로 제가 시초가 얼마에 잡아야 될지 문자 메시지로 보내드릴 거고요. 그리고 신규 코인들에 대한 소식이 나오면은 가장 발빠르게 여러분들에게 전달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저희 채널 보신 분들은 다들 아실 거예요. 제가 신규 코인 올라오면은 바로바로 영상도 찍어드리는데 영상 업로드 전에 그 소식을 여러분들에게 먼저 알려드릴 겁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반드시 이 시초가를 잡을 수 있겠죠. 그래서 한번 시초가 잡아가셔서 정말로 큰 수익 한번 가져가 보시기 바랍니다. 아마 트럼프 정부 때가 여러분들의 인생을 바꿔놓을 수 있는 기회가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요. 이 시기를 놓치지 않고 인생 계급을 바꾸는 시기로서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걸 신규 코인으로 한번 노려보시기 바라고요. 아시겠죠? 그러면 오늘 영상은 이쯤에서 마무리하고 저는 다음 시간에 우리 홀더분들에게 조금 더 도움이 될 만한 내용들이 있으면 준비해서 여러분들에게 인사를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